자, 오늘은 사무엘을 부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를 때 마음이 울컥했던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마 한 번쯤은 다 있으실 겁니다. 어릴 적 엄마가 불러주던 다정한 목소리, 또 군대에서 호명되던 그 순간의 긴장감, 합격자 발표에서 이름이 불리던 그 설렘. 자, 이처럼 누군가가 우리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참 소중한 일입니다. 그런데 만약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신다면 어떨까요? 그 순간은 평범한 하루를 넘어서 인생의 모든 장면을 바꾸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이와 같은 부르심의 장면이 나오는데요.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는 장면입니다. 자, 이 부르심의 장면 속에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잘 담겨져 있는데요. 오늘 사무엘을 부르시는 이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함께 묵상하며 적용점을 찾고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영적인 교훈은 우리 함께 화면을 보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자, 일 절 말씀을 이어서 읽어보실까요? 자, 시작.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아멘. 자, 일 절 말씀을 보니까요, 사무엘이 부르심을 받을 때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한 줄로 정확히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상황이었죠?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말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과 사람 간의 소통이 끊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부가 대화를 멈추면 사랑이 식습니다. 자, 부모와 자녀가 소통하지 않으면 오해와 거리감이 쌓이죠. 자, 이처럼 사람과 사람의 대화가 끊어져도 마음이 답답하고 관계가 무너지는데, 하물며 창조주 하나님과의 대화가 막힌다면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메마를까요?
자, 그런데 지금 사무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상황이 이처럼 중요한 하나님과의 소통이 끊겨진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자신을 드러내셨지만 어떤 다른 이유로 소통이 꽉 막혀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왜 소통이 막혀 있었을까? 자, 여러분, 왜 소통이 막혀 있었을까요? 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그 핵심은 타락한 제사장들 때문이었습니다. 자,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의 처소에 누웠고. 자, 여기서 엘리는 제사장입니다. 자, 그 당시 엘리의 나이는요, 거의 백 세에 가까운 나이였는데요. 그래서 눈이 점점 어두워져 갔다라고 할 때 이 말은 육신의 눈이 어두워져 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 뜻만 있지 않습니다. 영적인 눈 또한 점점 어두워져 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본문 전후로 보면 우리가 영적으로 어두워진 엘리 제사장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 한 가지 예가 엘리의 두 아들 제사장이 직분을 이용해서 회막에서 섬기는 여인과 음행을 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자, 그때 엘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단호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처리하지 못하고 방관만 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영적으로 어두워진 상태입니다. 자, 이와 같이 백성들의 영적 지도자였던 엘리 제사장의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일 절 말씀처럼 말씀이 희귀하게 되고 이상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소통이 끊기고 꽉 막힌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막히게 된 이 상황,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소통이 꽉 막힌 이 상황이, 이 상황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지금 아모스 선지자가 말하기를 진정한 기갈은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 자, 인간은 육체도 있지만 영혼도 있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광야에서 시험을 받을 때 뭐라고 선포하셨습니까? 우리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떡이 없는 것도 큰 위기이지만 가장 큰 인생의 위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입니다. 말씀의 기근이야말로 인간을 가장 위태롭게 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이런 사실을 기억하면서 두 가지를 적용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첫 번째 적용점은 어, 우리 삶 속에 말씀이 말씀으로 받아들여지는 역사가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오늘날의 시대를 말씀의 홍수 시대라고 합니다. 자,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루트가 정말 많아요. 티비를 틀면 기독교 방송에서 정말 훌륭한 목사님들의 설교가 나옵니다. 마음만 먹으면 하루 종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라디오도 마찬가지죠. 기독교 라, 라디오 방송을 틀면 차 안에서도 또 작업 환경에서도 얼마든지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설교를 넘어서 외국 설교자들의 말씀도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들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어느 시간이든지 어느 장소에서든 설교를 접할 수 있는 교회도 많고 목회자도 많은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물어봐야 합니다. 이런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의 홍수 시대와 같은 이 시대가 다른 시대와 비교했을 때 영적으로 깨어있는 시대라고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에요. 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해 보시겠습니까? 아마 그렇지 않다고 대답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왜 그렇습니까? 말씀의 홍수 시대지만 교회를 향한 세상의 평가와 피드백이 좋지 않은 부분이 많다는 거예요. 자, 이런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홍수가 났을 때 오히려 마실 물이 더 없다라는 말이 있어요. 자, 홍수가 났을 때 가장 귀한 것이 아이러니하게도 마실 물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다시 물어봐야 합니다. 자, 이런 질문입니다. 말씀의 홍수 시대에 왜 오히려 영적으로 더 부흥된 시대를 우리가 맞지 못하는 것일까?
자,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핵심은 말씀이 말씀으로 받아들여지지 못하고 수많은 말씀이 있지만 그 말씀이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존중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말씀으로 역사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말씀이 사람의 소리가 되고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그저 사람의 말로만 들려지는 것, 허구로 여겨지는 것, 이것이 문제입니다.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의 홍수라고도 할 수 있는 이 시대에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주님의 말씀이 들리십니까? 말씀이 말씀으로 받아들여지고 계신가요? 오늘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심령 속에 주님, 내 삶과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이 말씀이 존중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진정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간절한 부르짖음과 기도가 회복됨으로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의 기근이 일어나기보다 말씀의 풍년이 일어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복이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두 번째 적용을 하자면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를 위해 더욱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 여러분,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맡은 자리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가 타락을 한다면 그것보다 더 심각한 일은 없다는 것이에요. 왜 그럴까요? 안 좋은 영향력을 끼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영향력을 끼치되 그 영향력이 굉장히 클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런 안타까운 사례를 주위에서 보고 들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물론 하나님은 사역자만을 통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직접 성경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큐티를 하고 또 좋은 신앙서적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스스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말씀 사역자가 제대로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분명 큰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교회에서 세워주신 말씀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충실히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을 때도 말씀하시지만 그것 이상으로 교회에 세우신 사역자와 또 교사의 입을 통해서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사역자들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영적으로 깨어있고 진실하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모두가 사역자들의 이 말씀 봉사와 또 말씀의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고 은혜를 풍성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성도에게 가장 큰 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 삶에 말씀이 말씀으로 받아들여지는 역사가 있도록, 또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을 하나님께서 항상 붙들어 주심으로 말씀의 풍년의 은혜가 있도록 우리가 힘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의 두 번째 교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의 먼저 찾아오시는 은혜가 성도의 소망입니다. 자, 지금 영적으로 어두워진 시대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포기하셨을까요? 아닙니다. 비록 타락한 제사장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잘 전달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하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무엘을 부르고 계신 것인데요. 자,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장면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나옵니다. 자, 사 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돼 있죠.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자, 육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자, 팔 절도 마찬가지죠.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자, 여기서 우리는 여전히 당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를 위해서 거듭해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이나 반복해서 부르시는 이 장면에서 하나님의 간절함과 긴박감이 느껴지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읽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은혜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일까요? 오늘 사무엘이 하나님을 먼저 찾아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무엘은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그분이 하나님이신 줄 처음에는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자, 여기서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라는 말은 주님의 말씀을 사무엘이 지식적으로는 많이 알고 있었지만 아직 인격적으로는 주님을 알지 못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실제로는 깊게 경험하지 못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이런 사무엘을 하나님은 먼저 찾아오시고 사무엘이 응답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먼저 인간을 찾아오시는 것, 이것이 은혜이고 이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범죄했을 때 그들을 누가 먼저 찾아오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먼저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담과 하와는 죄로 말미암아 숨었습니다. 이 숨어있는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는데 이것이 은혜이고 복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아브라함도 모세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과 교회를 핍박하며 돌아다니던 바울을 예수님이 먼저 찾아가셨다는 거예요. 자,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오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증오하고 미워했던 바울이지만 예수님은 바울에게 먼저 나타나셔서 그를 만나주시고 그를 위대한 사도로 변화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은혜이고 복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먼저 주님을 찾았습니까? 아닙니다. 주님이 먼저 나를 찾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놀라운 복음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고 만나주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삶 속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절망적인 상황에 놓일 때, 또 앞이 캄캄할 때, 모든 것이 다 막혀 있는 것 같은 그런 형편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소망을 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 왜 그렇습니까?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고 그 상황 속에 직접 찾아오셔서 모든 것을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처한 상황이나 문제보다 그 상황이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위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먼저 우리를 찾아와 만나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의지하는 자는 결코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바라기는 항상 우리의 상황보다 또 우리의 문제보다 훨씬 더 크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거기서 참 소망을 얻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이 주는 영적인 교훈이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자가 이 세상에는 꼭 필요합니다. 꼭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통해서 세상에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이를 통해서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 그런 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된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복을 받는다는 것이에요. 자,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할 제사장이 오히려 영적인 잠에 취한 모습이 나옵니다. 자, 실제로 보시면 이 절과 삼 절에는 엘리와 사무엘의 누워있는 모습이 대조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이 절에 보면 엘리는 어디에 누워 있습니까?
자기 처소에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삼 절에 보니까 사무엘은 어디에 누워 있을까요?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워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자, 무언가 위치가 바뀌어 있다는 것이죠. 사무엘로 인해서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보이지 않는 이 영적으로 타락한 상황 속에서 사무엘은 이 등불이 켜진 성전에서 기도하면서 생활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리에서 엘리처럼 자기 처소에만 누워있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사무엘처럼 여호와의 전에 누워있는 사람일까요? 바라기는 세상이 악하고 또 교회에 문제가 많아도 말씀을 즐거워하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사회와 공동체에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않았음을 바라보며 사무엘처럼 기도 가운데 영적으로 깨어있게 힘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에게 가장 큰 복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소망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먼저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여전히 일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문제 앞에서도 바라보는 것이, 그것이 성도의 소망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즐거워하는 세상의 복의 통로가 될 자가 오늘날 세상과 우리의 삶의 자리에 꼭 필요합니다. 바라기는 그 한 사람이 저와 우리 모든 동산교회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